예전 그 젊음의 행진, 정말 온 국민 모든 시청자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그 당시 잠깐 저희가 자료 화면을 준비를 했으니까요. 그 당시로 시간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짝꿍들 준비됐어요?
즐거운 마음으로 다 함께 노래 불러요. 오예. 젊음행진 짝꿍으로 만나서 소방차를 하고
몇백 대 1의 경쟁을 뚫고 그 짝꿍이 되면, 하지만 인기가 엄청났었어, 짝꿍들이.
盛夏雨，却不想归家去。
말까 말까 말까. 일단 묵념. 야, 묵념이 뭐야, 묵념이?
내 말 좀 들어보소.
완선이보다 내가 키가 작어? 작지. 그렇다고 노래를 못해? 못하지.
너같이 못생긴 녀석은 이쁜 여자랑 있고, 나같이 잘생긴 녀석은 나 혼자 있고.
재석 씨 나왔어.
여러분, 대단히 죄송합니다. 생방송 도중에 배철수 씨에게 감전이 된 모양이로군요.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그 당시 젊음의 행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랄까요? 어떤 장면이 있습니까?
우선 젊음의 행진이 생방송 쇼였다는 게 굉장히 특이한 점이죠. 그 당시에도 쇼를 생방송으로 한 적이 없었거든요.
그렇죠.
젊음의 행진은 이제 또 그런 젊음의 그 역동성을 그대로 보이기 위해서 생방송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사고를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었죠.
예. 이야, 생방송으로.
네, 특히 이제 배철수 씨의 감전 사고는 뭐 아주 큰 사고였죠.
예.
생방송 도중에 가수가 그냥 쓰러져 버렸으니까.
송승환 씨가 남자가 다르구나 막 이런 게 저는 악, 악 소리 지르느라고 무대 밖으로 나오질 못했어요. 너무 놀라서.
아니, 그러니까 두 분이 함께 진행했는데 지금,
보니까 송승환 씨 혼자 계시죠?
예, 송승환 씨 혼자 계시더라고요.
저는 순간적으로는 이게 꽁뜬가?
나한테 말 안 해주고 짠 건가? 왜냐하면 그런 일은 역대로 없었으니까.
그렇죠.
근데 잠시 어수선하더니 송승환 씨가 막 뛰어나가서 수습을 하셨어요.
예. 왕영은 씨야 뭐 예전에 노래를 했었으니까 당연히 노래 잘하는 건 아는데 송승환 씨는 왕영은 씨 제보에 의하면 노래를 좀 도가 지나치게 못한다라는.
<laughs> 아니, 저는 그 젊음의 행진을 저희가 햇수로 4년을 함께 진행을 했는데 딱 한 번 송승환 씨가 노래를 불렀어요.
예.
음이 이렇게 틀린다는 것보다는 박자 관념이.
아니 뭐 그냥 음치예요 저는. <laughs> 생방송이기 때문에 이게 틀려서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이후는 절대 노래를 안 부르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옆에서도 노래하라고 권하지도 않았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인피니트 H와 겨루게 될 네 번째 가수를 뽑겠습니다.
벌써 네 번째. 예.
자, IBC 이제 나갈 차례죠?
네, 그렇죠.
때가 됐구나.
IBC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알고 봤더니 이분이 동료들뿐만 아니라 스태프들에게까지도 따돌림을 많이 받고 있다고 해요.
이거 형렬 씨 아닌가요?
뭐 왕따라고들
강민경 씨 아닌가요?
아니, 뮤지컬 배우라서?
많이들 얘기를 하죠.
저 왕따 아니에요?
이유인즉슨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서 있을 뿐인데 옆 사람에게 굴욕감을 예, 안겨준다라는 거예요. 굴욕감을 예, 안겨준다라는 거예요.
야, 이거는 IBC네.
아이비.
그만큼 상처가 비교가 되고 그래서 저 사람이랑 같이 있기 싫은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IBC는 옆에 있으면은 모든 분들이 다 IBC가 더 이뻐 보이니까.
옆에 가고 싶지 않은 그런
아, 코 크다고.
야.
작은 얼굴 그리고 또 슬림한 몸매, 완벽한 팔등신 미녀, 알고 보면 예, 속까지 꽉 찬 따뜻한 여자 아이비입니다.
아이비! 아이비! 야, 진짜 아이비 씨가 드디어 나왔군요. 이거 사전 하시는 거예요? 사전? 아이비 씨.
샌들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이비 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아.
처음보다는 덜 떨리긴 한데요. 어쨌든 평가를 받는 무대이기 때문에 떨린 건 똑같은 것 같아요. 숨길래 숨길 수 없는 섹시함. <laughs> 이런 옷을 입고 <laughs> 어떡하지? 아, 솔직히 지금도 얼떨떨하고 우승했으니까 즐기려고요. 즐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친구 보셨어요?
성진아, 파이팅!
우리 친구예요, 아이비. 네. 아이비만 믿어봐.
오늘은 원준희 선배님의 사랑은 유리 같은 것 준비했어요. 젊음의 행진 그 했을 당시에 이제 학생들이 입었던 뭐 청청 패션이라는 거, 그런 패션 있잖아요. 복고 패션. 그래서 댄서들이랑 다 같이 좀 촌스럽게 입었어요. <laughs> IVY 하면은 굉장히 에너지 넘치고 늘 뭔가 색다른 걸 보여주려고 한다는 얘기를 들었으면 좋겠어요.
슬픔은 잊을 수가 있지만 상처는 지울 수가 없어요. 오랜 시간이 흘러도 희미해질 뿐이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IVY입니다. 오늘 젊음의 행진 특집에서 <laughs> 제가 부를 곡은 원준희 선배님의 사랑은 유리 같은 것이라는 곡을 준비했어요. 제가 사실 너무 많이 떨리는데 박수 많이 쳐주시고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슬픔은 잊을 수가 있지만 상처는 지울 수가 없어요. 오랜 시간이 흘러도 희미해질 뿐이에요. 사랑하는 그대여, 이것만은 기억해줘요. 그토록 사랑했던 내 영혼은 지금 어두운 그림자뿐임을, 지금 어두운 그림자뿐임을.
정말 몰랐어요. 사랑이란 유리 같은 것 아름답게 빛나지만 깨어지기 쉽다는 걸. 이제 깨어지는 사랑의 조각들은 가슴 깊이 파고드는 견딜 수 없는 아픔이에요. 슬픔은 잊을 수가 있지만 상처는 지울 수가 없어요. 오랜 시간이 흘러도 희미해질 뿐이에요. 사랑하는 그대여, 이것만은 기억해줘요. 그토록 사랑했던 내 영혼은 지금 어두운 그림자뿐임을. 슬픔은 잊을 수가 있지만 상처는 지울 수가 없어요. 오랜 시간이 흘러도 희미해질 뿐이에요. 사랑하는 그대여, 이것만은 기억해줘요. 그토록 사랑했던 내 영혼은 지금 어두운 그림자뿐임을. 감사합니다.
엔딩은 우리랑 비슷한데?
야, 진짜 환상적인 아이비 씨의 무대. 정말 잘 봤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상큼 발랄 복고 사랑스러움. 야, 요게 다 있었어요.
원준희 씨도 너무나 예쁜 가수였어요.
예.
근데 <laughs> 저는 아이비 씨 얼굴을 좀 자세히 보려고 그러는데 안 보여요. <laughs> 얼굴이 너무 작아서. 그리고 어쩌면 저렇게 정말 인형같이 예쁜 친구가 노래도 저렇게 잘할 수가 있나. 더구나 보니엠의 써니를 집어넣어서 편곡을 해서 완전 다른 노래가 탄생을 했는데 신기한데요.
예. 예. 아, 그렇죠.
네, 네, 멋진데요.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분이 계십니다. 예전에 젊음의 행진 구성 작가로 활동을 했었던 배우 정한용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감개가 무량합니다, 저도. 제가 이게 몇 년 전이었든지 얘기를 하면 아마 왕영은 씨가 싫어할 것 같아서 정확하게 몇 년 전이란 얘기는 안 하겠는데 30년도 더 된. <laughs>
그 배우 생활을 하기 전에 그 젊음의 행진 그 구성 작가로 활동을 하셨던 거예요?
작가를 했었죠. 네네. 그래서 이제 그걸 한 1년쯤 했죠.
아.
기억나죠?
아니, 근데 그러면은 송승환 씨와 왕영은 씨 구성 작가로 활동을 했을 때 정한용 씨를 기억을 하고 있어요?
전혀 기억이 안 나요.
아니, 정한용 선배님이 지금 저랑 KBS 2라디오에서 행복한 아침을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그때는 저희가 뮤지컬도 했었어요. 사운드 오브 Music도 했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걸 다 쓰셨어요. 근데 그걸 나중에 안 거 있죠.
오.
아이비 씨의 무대를 보고 감동을 받았죠. 어땠어요? 아이비 씨 무대.
예, 지금 너무 몰입해서 살이 좀 빠진 것 같아요. 얼굴 살이. 코가 좀.
예.
네.
근데 아이비 씨 무대 어땠어요?
굉장히 발랄하고 되게 상큼한 눈을 못 떼고 봤어요. 아.
어떻게?
아, 일단 저도 막 하는데 막 같이 빨려들었고요.
어떻게 봤어요? 예.
여잔데도 너무 귀엽고 너무 상큼하고 좋았어요. 네.
민경 씨가 더 귀여워요. 민경 씨가 더 사랑스러워요. 네. 민경 씨가 더 이렇고 민경 씨가 더 사랑스러워요. 아니, 저 뭐지?
명곡 판정단 여러분의 결과 보여주세요.
인피니트가 구준엽과 같이 만난 새로운 무대예요. 자, 아이비의 정말 젊음의 행진 무대를 그대로 보여준 아이비냐? 과연! 예!
372. 아.
야, 박현빈 씨 정확했어요. 자, 372점으로 아이비가 인피니트를 누르고 1승을 차지했습니다. 야.
자, 아이고. 예, 또 우리 동생들이 축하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인피니트 H와 아이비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뭐야. 나 진짜 생각도 안 했는데 이거는 진짜 너무 기분 좋아. 어떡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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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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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왜 안간힘이 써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올라갈 정만 하고.
IVY와 겨루게 될 다섯 번째 가수를 뽑겠습니다.
잠깐만, 이제 우리 둘 남은 거잖아요.
네.
망했네?
망했네.
망했네. 왜 망했어?
안 망했어.
그래요. 다섯 번째 가수. 이분 연애 경험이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강민경? 강민경?
야, 진짜 실망이다.
진짜?
실망이야. 여신이 그럴 수 있어?
이유를 물어보니까 혼자 있는 게 너무 싫어서, 예, 이제는 뭐 그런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불후의 명곡을 통해서 만인의 연인이 될 뮤지컬계 대형 스타 Yoon Hyung Ryul입니다.
다행이다. 야, 다행이다. 야, 강민경 큰일 날 뻔했어.
네.
형렬 씨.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형렬 씨 화이팅입니다. 형렬 씨, 오늘 우승 생각하고 오셨죠?
지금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네?
되게.
6번이 좀 괜찮거든요.
네, 그렇죠.
Yoon Hyung Ryul 씨가 발라드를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빨간불이 켜지면 이제 제가 이제
켜지고? 정리! 탁 탁 탁 나가서 구구해버리고 탁 불이 켜진다는 거예요.
처음에 사실 너무 긴장을 해서 오늘 하면은 아무래도 처음보다는 좀 덜 긴장하지 않을까 생각이 있고요.
이범학 씨하고도 닮은 것 같아요.
네, 그렇다고들. <laughs> 네, 저는 여기 나와서 정말 많은 사람 얘기를 듣네요. <laughs> 닮은 사람 얘기를.
이제 떠나가는 나만의 미련으로.
그럼 가산점이죠, 그것도.
네, 그렇죠.
<laughs> 아무래도 이제 한 20여 년 전 노래니까 지금 20여 년이 흐른 뒤에 조금 더 세련되고 조금 더 신나는 느낌?
네.
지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세상에 없죠. 겸손하게 일단은 1승만이라도 네. 정말 사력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너는 내게 묻지마
그대 모습은 보랏빛처럼.
이별이 아닌 이별을 맞으면 헤어지지 마.
내 사랑 굿바이 굿바이 어디서나 행복을 바라는 내 맘은 무너진 내 안에 사랑이 번지면 다시 찾을 거야.
인피니트 구준엽 씨가 다시 오셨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무대였어요.
예, 멋있는 콜라보인데요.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진짜 인피니트 첫 출연하자마자 1승.
그렇죠. 첫 출연 1승 되게 어려워요.
아, 축하드려요. 그 구준엽 선배님께 진짜 감사드려야 돼요.
아, 예. 용안빵.
중형차.
용안빵.
중형차.
용안빵.
용안빵. 용안빵 이거
구하기 힘들다는.
좋아, 좋아.
여기서만 구할 수 있다.
야, 이게. 아니, 근데 노래를 하시던데요, 두 분 다?
방송에서 이렇게 노래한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본인 파트가 노래 파트가 없었군요, 여태까지.
저는 두 글자 있었어요, 두 글자.
그럼 어땠어요, 기분이? 아까 막 이렇게.
잠깐만, 동호 씨의 두 글자 파트 뭐였어요?
나는.
아니, 그게 말이 안 돼. 나는 뭘 했다는 거야. 나는 밖에 없어.
여러분, Yoon Hyung Ryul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Yoon Hyung Ryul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저, 이 젊음의 행진이라는 지금으로부터 한 20여 년 전에 그게 있던 그 자리에서 제가 이 노래를 다시 부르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제가 부를 노래는 이범학의 이별 아닌 이별을 들려드릴 겁니다. 네. 네, 최선을 다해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떠나가는 그대 모습 뒤로 아직도 못다한 나만의 얘긴 흐르지만 다시 언제까지 나만의 미련으로 그대를 사랑한다는 말은 정말 하기 싫었어.
밤새워 얘기한 우리 서로 간의 갈 길로 이별이 아닌 이별을 맞으며 헤어지지만 내 사랑 굿바이 굿바이 어디서나 행복을 바라는 내 맘은 사랑한다는 흔한 말보다 더 진실함을 이해해. 내 사랑 굿바이 굿바이 어디서나 행복을 바라는 내 맘은 무너진 내 안에 사랑이 번지면 다시 찾을 거야. 밤새워 얘기한 우리 서로 간의 갈 길로 이별이 아닌 이별을 맞으며 헤어지지 마. 내 사랑 굿바이 굿바이 어디서나 행복을 바라는 내 맘은 사랑한다는 흔한 말보다 더 진실함을 이해해. 내 사랑 굿바이 굿바이 어디서나 행복을 바라는 내 맘은 무너진 내 안에 사랑이 번지면 다시 찾을 거야.
진실함을 이해해. 내 사랑 굿바이 굿바이 어디서나
행복을 바라는 내 맘은 무너진 내 안에 사랑이 번지면 다시 찾을 거야. 다시 찾을 거야. 감사합니다.
야, 진짜 불후의 명곡의 기대주 Yoon Hyung Ryul 씨의 무대.
역시.
아니, 근데 약간 KBS 연기 대상의 배우분이 그 OST 부르는 느낌이었어요.
노래를 굉장히 잘하시네요.
그죠?
네, 오늘 처음 들어봤거든요, 노래. 네. 굉장히 잘하시고 느낌이 너무 좋은데요?
네.
근데 원곡에 너무 가깝지 않았어요?
아니, 저 하도 오랜만에 들어서 그런지 되게 기분 좋게 따라 불렀어요.
그러니까요.
네, 너도 따라 불렀어?
이제 젊은이들을 위한 텔레비전 프로그램이 별로 없던 시절에 이제 젊음의 행진이 생겨났고, 사실은 텔레비전의 주류가 아니었던 젊은이들이 주류로 부상하기 시작한 게 젊음의 행진을 통해서거든요.
예.
대학가에서 노래 잘 부르던 친구들이 젊음의 행진을 통해서 스타가 되고, 그리고 저하고 왕영은 씨가 그 MC를 보기 위해서 입고 나온 옷이 그날 방송 나가면 바로 그 다음 주에 시장에 쫙 깔렸었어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한 번은 제가 협찬받은 양복이 좀 길어서 접어 입었어요.
예. 예.
근데 그게 바로 유행을 해봐가지고 그때부터 모든 젊은이들이 다 양복을 접어 입기 시작했어요.
그게 유행이 됐었어요, 정말.
<laughs>
요즘도 아직까지 이렇게 접어 입는 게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제 트렌드를 끌어갔던 그런 프로그램이었고, 그런 저나 왕영은 씨도 뭐 잊을 수 없는 프로그램이죠.
거의 이제 고음이나 소리를 낼 때 거의 핵폭탄 수준이에요. 핵폭탄. 아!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저분은 기본을 잡은 상태에서 올라갑니다. 아 하다가 그대로 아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잠시만요. 지금도 송대관 선배님 춤추지 않았어요? 아, 지금 약간 잡고 후 했는데.
결과 보여주세요.
자, Yoon Hyung Ryul 씨가 아이비를 누르고 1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 과연! 와!
와!
와!